다음 순서.
시맥님이라고요? 볼베님? 아니 이런 건 다 어떻게 알아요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보면 너무 신기하네. 약간 아, 이거 마순팔 하나 뜯고 싶은데. 아, 못 뜯었다.
날 감당할
야, 제이스는 마순팔이 아니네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야, 100% 아던데 여기 100% 아더거든요? 아모위키에 이 닉네임이 적혀있다고요?
문제 없어.
꽃을 씹어버리면 애초에 얘 라인을 밀 생각이었구나. 적팀도 날먹잡을 들었으니 우리도 날먹을 해줘야 돼요. 날먹은 맛 날먹으로. 4개나 있어요? 와, 기동 많으시네.
퍼스트 블러드.
뭘 해야 할지?
형 문제점이 CS 먹기가 좀 까다로워요.
평화가 함께하시길.
견제를 하면서 같이 먹어야 되기 때문에. 어? 오케이.
집중하세요.
쉴드 빠졌죠? E 달려요.
가엔나 키리비.
뭐라고 나왔나? 왜 이렇게 얘네 뭐야, 여기 있네?
위험해 보이는 흔들리지 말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
어, 뭐야, 오늘 팀은 미쳤네? 한자 왜 이렇게 잘 이기죠 오늘?
집중하세요.
이러고 이제 집 가면 될 것 같아요. 자야란 뜨더라고. 저는 이렇게 바다용 좋아요. 선막 2선만이에요. 이거 자이라 딜 보니까
나는 먼저 쏘지. 집중하세요.
잡을 수 있음 이거? 잡을 것 같은데.
흔들리지 말아요.
나이스! 이즈 노일. 야, 자이라 잘했다.
쏠 녀석이 없어.
처치되었습니다.
아, 잠깐만, mana가 없어. 헐.
평화가 함께.
뭐야. 아, 그냥 궁 썼으면 더블이었는데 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자이라 딜 센 거 봐라. 자이라 인내 시간을 잘 가졌네요.
가엔나 키리비. 흔들리지 말아요. 평화가 함께하시길.
흔들리지 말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난 먼저 평화가 함께하시길. 라스리안 온디.
제발 나이스 샷. 오. 아니, 자이라랑 이거 되게 합 좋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네, 다음 템 신발은 영석함의 아이오니아 장화를.
평화가 함께하시길.
뭐야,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이거 다 못 잡았네? 아쉬운데? 됐다. 힐로 그브라도 살릴라 했는데 못 살렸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? 헐! 헐! 아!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이거 너무 무리했다. 뺄 건데 살짝 복수하려고 거긴 하거든요.
제압되었습니다.
라스리안
라인 약간 먹으면서도 그렇고.
흔들리지
오케이.
다음 순서.
좋아요. 제이스 없어도 이기죠. 이길 수 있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반피라서 제가 막 들어가질 못하거든요, 지금.
흔들리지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룰루 죽겠다. 굳이 싸우려고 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끝나나? 끝낼 수 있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딜량 주작. 막방 딜량 주작. 오케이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좋아요. 잘 활용된 모습인 것 같네요. 자이라.